분수라는 거, 분이라는 건 쪼개고 나누다 이런 뜻이었지? 그치? 그래서 1 나누기 3은 위에 있는 거 나누기 밑에 있는 거. 당연히 전체를 세 조각 내야 돼. 세 명한테 나누기 때문에. 그래서 분모가 조각수야. 전체를 쪼갠 수, 전체를 쪼갠 수, 전체 세 개 쪼개서 그 중에 하나를 3분의 1이라고 그래. 여러분 나누기의 개념을 잘 생각해보면 그래. 하나를 세 명이서 먹으려면 세 조각 내야 하잖아. 만약에 두 개를 다섯 명이서 먹으려면 다섯 조각 내야겠지? 그치? 그래서 다섯 조각 내서 그 중에 두 조각 먹게 돼요. 다섯 조각 내면 그 중에 하나씩 두 번 먹기 때문에 그냥 나누기로 표현할 수 있다. 그리고 대분수는 허리띠 분수인데 이거는 2와 3분의 2라는 거는 2를 온전히 먹고 그 다음에 3분의 1을 쪼갠 수를 더 갖게 되는 거잖아. 그래서 2라는 거는 3분의 3이 두 번이라는 뜻이 곱하기로 그래서 2라는 거는 3분의 3이 두 번, 거기다 2를 더하니까 3분의 8이 돼. 3분의 8이라는 거는 사실은 8 나누기 3이거든. 8 나누기 3은 몫이 2고 나머지가 2지. 분수기 때문에 쪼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2도 나누기 3이기 때문에 3명이서 쪼개 먹으면 된다는 거죠. 요게 쪼갤 수야. 분모가. 알겠지? 요까지 이해가 됐지? 그러면 자연스럽게 여러분이 가분수, 대분수를 바꿀 수 있어. 그리고 우리가 이제 더하기도 이제 통분 과정을 거친다겠어. 그냥 막 같은 종류만 더할 수 있어. 2달러하고 3,000원을 더했어. 근데 이건 종류가 달라요. 크기도 다르고. 원이 달러하고 다르기 때문에 이건 3,002가 될 수가 없어. 알겠지? 같은 종류로 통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돼. 그래서 통분도 통할 수 있도록 더 잘게 쪼갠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3분의 2하고 4분의 3을 막 더할 수가 없거든. 그러면 통분을 해줘야 된다겠지? 통분하는 방법은 분모를 통일시키면 돼. 왜? 여러분이 분모가 통분이 되면 2분의 1 더하기 2분의 1은 우리가 2분의 2라고 할 수 있어. 그치? 전체 두 개 중에 하나, 그 중에 또 두 개 중에 하나를 더하면 두 개 중에 두 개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그치? 요게 2분의 1, 또 2분의 1을 더하면 2분의 2라고 하지? 요건 이제 1이 돼. 온전한 하나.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 3분의 2하고 4분의 3이 통하지가 않아. 더 잘게 쪼개는 거는 옆에 있는 분모가 쪼개는 수기 때문에 분모가 쪼개는 수야. 그래서 겹치면 여기는 4배씩 나고 여기는 이제 3배씩 옆에 있는 분모만큼 쪼개진다는 거야. 그래서 12분의 똑같이 이제 통분이 돼. 이거는 8 더하기 이제 12분의 9. 그래서 12분의 얼마? 17이 되겠지. 근데 12분의 17은 또 가분수이기 때문에 대분수로 바꿀 수 있다는 거야. 몫이 one whole이 하나고 그 다음에 5개를 12로 나눠주면 되겠어요. 이렇게 바꿀 수 있다.